안녕하세요, 겜솔입니다. 저는 연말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스팀 겨울 세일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스팀 연말 할인할 때 어떤 게임을 사면 좋을지 추천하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재미있는 게임들만 엄선했으니 꼭 한번 사셔서 재미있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이번 연말은 스팀 게임과 함께 보낼 예정이며 여러분들도 한 해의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기원하며 스팀 게임 추천 시작해볼게요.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2는 근래에 즐긴 턴제 게임 중 가장 재미있게 즐긴 게임인데요. 일단 아트가 카툰풍으로 디자인된 것부터 제 취향을 저격당했습니다. 게다가 헌터가 아닌 라이더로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다양한 몬스터들을 길들이고 부화시키고 탑승할 수 있는데요. 몬스터마다 화려한 궁극기 연출도 준비되어 있어서 게임을 즐기는 내내 너무 멋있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방식은 가위바위보의 상성 방식을 이용하지만 파트너와 협공을 통해 적의 공격을 아예 취소시킬 수 있고 라이프 포인트가 모두 소진되면 패배가 되기 때문에 자신의 캐릭터뿐만 아니라 AI 캐릭터한테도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긴 합니다. 또한 몬스터헌터 베이스인 만큼 어떤 몬스터에게 어떤 무기로 상대하는지에 따라 다양한 부위를 파괴할 수 있는 재미도 있었네요. 그뿐만 아니라 라이드온을 사용하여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고 몬스터 뒤를 잡으면 성공할 수 있는 전투 전략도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고민하는 재미도 있었네요. 그래서 귀엽고 멋있는 몬스터들과 이번 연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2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카툰풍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사풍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는 처음에는 공룡으로 시작했으나 나중에는 환수, 외계 생물체, creature 등 정말 다양한 생명체를 길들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서바이벌 장르인 만큼 주거지, 창고, 농장, 식수대와 같은 생존에 필요한 건물들을 건축하고 온도에 따라 다양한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며 각종 괴수들에게 죽지 않기 위해 강력한 무기로 무장해야 합니다. 참고로 음식과 물을 섭취하지 않으면 죽는 리얼함도 있습니다. 또한 방대한 대륙을 탐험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며 다양한 모드를 결합하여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연말은 아크 서바이벌에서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회사를 다니며 아크를 시작했었는데 매일 새벽 2시에 잘 정도로 정말 재미있게 즐겼기 때문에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파크라이 프라이멀은 원시시대를 배경으로 수렵과 선사시대 동물들을 길들일 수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며 각종 능력들을 해방하여 다른 적대 부족들과 무서운 맹수로부터 살아남아야 합니다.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다양한 선사생물들을 길들일 수 있었던 점인데, 특히 위대한 짐승이라고 고유한 특징을 가진 동물들을 길들일 수 있는 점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냥 늑대도 길들일 수 있지만 백혈 늑대라고 털도 흰색이며 입에 붉은 피가 묻어있는 특징이 있는데, 외형적인 특징 이외에도 각종 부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소유욕을 자극했던 기억이 나네요. 길들인 동물들에게 명령을 내려 사냥을 시킬 수 있고 간단한 교감도 되기 때문에 약간의 애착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길들여 보기 전까지 진짜 재미있는 게임이었고, 그 이후는 매머드를 타고 다니며 적을 짓밟는 재미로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게임이었네요. 그래서 원시시대로 돌아가서 다양한 동물들과 교감하며 이번 연말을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아서 파크라이 프라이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호라이즌 제로던은 이번 연말을 저와 함께할 게임입니다. 그래서 게임은 아직 플레이해보지 않았지만 이미 플레이해본 영상들을 보고 소개해보자면, 기계들이 지배하는 미래 지구에서 주인공 에일로이는 다양한 기계 괴수들과 싸우며 여러가지 부품을 수집하고 독특한 무기와 탄약, 함정, 도구 등을 만들어내며 게임을 진행합니다. 게임의 특징으로 다양한 지형과 기후가 구현되어 있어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는 경우도 있으며 악천후에서는 시야가 나빠지는 디테일도 살렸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 역시 제가 가장 기대하는 포인트는 따로 있는데요. 호라이즌 제로던 역시 기계를 해킹하여 주인공이 기계를 타고 넓은 대륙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전투 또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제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번 연말을 함께 보내려고 합니다. 게다가 호라이즌 제로던 다음 시리즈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도 24년에 스팀 출시 예정이며 2탄의 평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1탄인 호라이즌 제로던 추천합니다. 여러분, 오크 미연시라고 들어봤습니까? 당연히 못 들어봤겠죠. 누가 이런 게임을 좋아하겠습니까? 하지만 여기 반지의 제왕과 같은 세계관을 가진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는 다양한 오크들을 자신의 동료로 만들어 육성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진 게임입니다. 수많은 개성을 가진 오크가 등장하고 오크를 적진에 침투시킬 수도 있고 자신의 동료로 만들어 호위를 맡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게임을 하면서 싸가지 없게 말하는 오크는 죽인 적도 있고 믿음직스럽게 생긴 오크는 제 동료로 만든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미들 오브 어스는 오크 미연시 말고도 액션감도 제법 있는 게임으로 캐릭터가 성장하며 다양한 스킬을 배우고 세트 효과를 이용하여 전투를 수월하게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오크와 상호작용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즐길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야수 3종을 타고 다닐 수 있는데 지상에서 굉장히 빠른 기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카라고르, 두 팔로 적을 쓸어버리며 전투에서 굉장히 강력한 그라우그, 하늘을 날아다니며 불을 뿜는 드레이크가 있으니 취향껏 한 마리를 골라 탑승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에는 공성전이 있는데 후반부에 무지성 반복 공성전을 하기 전까지는 재미있게 즐겨서 이렇게 재미있게 즐긴 게임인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디지몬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만화인데요. 디지몬 컨셉을 사용한 게임 중 가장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디지몬 사이버 솔루스는 다양한 디지몬을 육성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콘솔 게임이지만 오토 전투 기능이 있어 너무 편했습니다. 저같이 모바일에 절여진 유저들은 오토 전투 기능 사랑합니다. 게임의 전반적인 플레이 방식은 스토리를 따라가며 다양한 디지몬을 조우하게 되는데, 디지몬을 쓰러뜨리면 얻을 수 있는 데이터 조각으로 연구소 같은 곳에서 해당 디지몬을 획득할 수도 있고 육성하던 디지몬을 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스토리의 흐름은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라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지몬을 사용하여 잘 만든 게임에 관심이 있다면 디지몬 사이버 솔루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썬헤이븐은 자신의 집 근처에서 농사도 하고 낚시도 하고 채광도 하고 가축도 기르며 얻은 아이템을 가지고 요리도 하고 장비도 만들어 스토리를 진행하는 게임인데요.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농사를 짓는다면 먼저 땅을 개간해야 하고 씨앗을 사서 밭에 뿌려야 합니다. 농작물이 쑥쑥 자랄 수 있게 물도 줘야 하고 다 자란 수확물을 채집도 해줘야 합니다. 계절에 따라 할 수 있는 농사도 다르며 여름에는 농작물에 불도 붙어서 일어나자마자 바로 불을 끄기 위해 뛰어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도 반복하면 힘들고 재미없어지게 되는데 썬헤이븐은 이 점을 스킬로 잘 풀었습니다. 농사를 짓기 위해 여기저기 뛰어다니게 되는데 점프 스킬로 이 부분을 상쇄시켜줍니다. 땅을 개간하고 물을 주는 것도 지진 스킬과 비를 내리게 만드는 스킬을 통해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네요. 농사뿐만 아니라 낚시도 전투도 채광도 비슷한 맥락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썬헤이븐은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연말에는 재미있게 즐길 킬링타임용 게임을 찾는다면 썬헤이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스컬은 용사가 적으로 나오는 세계관으로부터 시작되는 게임인데요. 일반부터 레전더리 등급까지 다양한 해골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으며 각각의 캐릭터마다 컨셉과 스킬이 달라서 어떤 캐릭터에 어떤 아이템과 유물들을 장착할지 고민하여 공략하는 맛이 있는 게임입니다. 특히 이 게임은 2D 도트 아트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타격감, 액션감, 몰입감이 굉장히 높은 게임인데요. 하지만 피지컬이 굉장히 요구되며 로그라이크에 면역이 없다면 피하시길 추천합니다. 그럼에도 진짜 재미있게 즐긴 게임이라서 꼭 끝까지 완결을 내야 하는 성격이 아니시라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스컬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4는 애니메이션 완결까지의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게임으로서 가히 카툰풍의 그래픽에서 보여줄 수 있는 연출의 정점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팔문 둔갑 밤가이 스토리는 아직도 낭만 그 잡채, 그의 움직임에는 감동이 있다. 그래서 나루티밋 스팀4는 스토리마다 엄청난 연출력을 필두로 기본적인 전투 역시 격투게임의 조작의 맛부터 각 캐릭터마다 쓸 수 있는 멋있는 오의 연출까지 준비되어 있어 그냥 게임이 엄청나다라고 한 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16년 출시작이지만 23년에 플레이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그래픽을 자랑하기 때문에 이번 연말에 시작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한 7년이나 된 게임이기 때문에 할인도 팍팍 들어갈 거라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부담이 덜하겠네요. 그래서 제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게 즐긴 게임 중 하나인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팀포 역대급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마블 스파이더맨은 오픈 월드의 기본적인 재미인 이동만 해도 재밌다가 무엇인지 저에게 알려준 올해 최고의 게임입니다. 진짜 저의 취향에 쏙 맞아 떨어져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보통 게임을 할 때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지 않고 메인 퀘스트만 진행하면서 쭉쭉 밀고 나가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웹스윙, 전투, 각종 미니게임들을 모두 다 너무너무너무 잘 만들어서 서브 퀘스트까지 섭렵하면서 즐기고 있는 게임입니다. 오늘 영상을 올리면 이제 진득하게 엔딩까지 볼 예정이기도 하고요. 스토리도 군고구마 없이 물 흐르듯이 매끄럽게 잘 만들어져 있으며 디테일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납니다. 이렇게 잘 만든 게임을 제가 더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이번 겨울 할인 시즌에 꼭 1탄부터 구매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마블 스파이더맨 역대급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제 인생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며 감동을 느껴본 게임은 온라인 게임은 마비노기, 모바일 게임은 원신, 그리고 콘솔 게임은 It Takes Two인데요. 이 게임을 즐기기 위해 한 명의 친구가 있어야 하는 점이 흠이라면 흠일 수도 있겠지만 게임을 한 명만 구매하면 다른 한 명은 무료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해서 일단 꼬시기만 하면 그 이유는 갓게임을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협력하여 스테이지를 하나씩 클리어할 수 있어 멀티플레이의 본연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에 가장 칭찬하고 싶은 점은 레벨 디자인이 진짜 미친듯이 잘 되어 있는 게임이라 게임 내 수많은 장르와 만날 수 있지만 무슨 장르든 간에 난이도가 적정 수준에 맞춰져 있어서 긴장감은 유지가 되며 클리어는 가능하게 짜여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실제로 행하기 어려운데 이것을 해낸 게임은 제 20년 게임 인생에서 It Takes Two 말고는 딱히 생각나는 게임이 없네요. 그래서 이번 연말에 같이 할 사람이 있다면 It Takes Two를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임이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It Takes Two 역대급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오늘 추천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압도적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